하루 십 분 투자로 얼굴 라인이 달라지는 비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집에서 전문가 수준의 관리를 경험하고 싶다면 바로 이 디바이스입니다. 고주파로 볼륨은 채워주고 디엠에이로 턱선을 꽉 쫙 끌어올려주는, 잡아주는 그런 효과예요. 그래서 저는 꼭 촬영이 있는 전날에 하거든요. 그럼 턱살이 쫙 올라붙어서 너무 얼굴이 예쁘게 나오는 거예요. 어, 고주파 모드는 관리받을 때 느낌처럼 열감이 꽤 있어요. 통증이 전혀 없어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진짜 매일 아침에 일어나면 턱 라인이 확 올라붙어 있어요. 물론 바로 봐도 훨씬 달라진 걸 느낄 수 있고요. 팔자주름과 턱선에 정말 좋아요. 그래서 저는 촬영 전날 꼭 쓰고 한번 써봤을 때 너무 놀랐어요. 진짜 다음날 턱이 딱 올라붙은 거예요. <gasps> 여러분도 한 번만 쓰셔도 이 효과를 경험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